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셀트리온, 상승 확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기술적 분석, 약세 신호가 뚜렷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최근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단기 이동평균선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 매도 압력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장기 이동평균선은 여전히 상승 중이지만 단기적으로 하락이 우세하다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어 가격 조정이 예상됩니다. 현재의 주요 지지선은 십칠만 육천팔백 원에서 형성되고 있으며 이 가격이 깨질 경우 하락 위험이 더욱 확대될 수 있습니다. 거래량 또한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어 시장 참여자들의 매도 심리가 높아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추가 하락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전반적으로 매도 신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하단에 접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하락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시사하며 주가가 과매도 구역에 도달한 점은 반등 시도를 할 수 있는 요소가 되겠지만 반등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최근 실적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실적 추정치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사이에는 영업이익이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알오이가 개선되며 영업이익도 단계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기업이 일정한 투자 및 개선 노력을 통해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피이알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상승세를 보이지만 이후에는 안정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어 주가가 valuation 측면에서 매력적인 상태를 시사합니다. 그러나 알오이와 피비알 수치의 변동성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며 고정비용의 증가나 외부 경제 환경에 대한 민감성이 향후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총평. 현재 주가는 약세를 나타내지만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흐름을 볼 때 단기적인 조정이 우려되는 상황이지만 펀더멘탈이 뒷받침되고 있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개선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추가 하락에 주의해야 하며 중장기적으로는 펀더멘탈 개선에 따라 투자할 수 있는 전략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의 하락 트렌드가 지속될 경우 특히 십칠만 육천팔백 원의 지지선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셀트리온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